음. Melodious는 듣기 좋은이에요. 음악 같은. 됐지? 음, 자, 이십오 번. 자, 그러니까 독해할 때 used to 나오면 그 내용 반전시키면 메인이 돼요. now가 없다 하더라도. 근데 뭐 now 주고 있죠? 어, 선생님, 여기 but이 있는데요. But보다도 우리는 아이씨를 잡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시점에 의한 대조를 보이고 있어요. 그럼 유명하다면서 얘하고 반대말 들어가면 되는 거죠. 대조의 표현이 들어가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는 but이 있지만 아이씨를 잡는 훈련을 해야 한다는 거야. 그녀는 한때 유명한 여배우였어. 그러면 지금은 유명하지 않아 를 강조하기 위해서 쓰는 거죠. 그녀는 한때 이뻤어. 이 얘기를 왜 하는 거야? 지금 안 이쁘다는 얘기를 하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자, 그녀는 지금 blank합니다. 세미콜론 부연 설명하고 있죠. 유명하지 않으니까 더 이상 무대 위에 올라오지 않습니다. 답은
A요.
A, eclipse. 자, eclipse 하면은 일식, 월식 할 때 식이죠. 그지? 일식, 월식 할 때 가려버리잖아. 그지? 그래서 달이 해를 가리고 적어지고, 가리면서 적어지고. 그래서 eclipse 하면 동사로 쓰이면 인기, 명성 따위가 쇠퇴하다, 소멸하다입니다. 인기나 명성 따위가 쇠퇴, 소멸, 명사로도 쓰이고 동사로도 쓰이는 단어죠. 그러니까 달이 뭐 일식, 월식 할 때 식으로만 알고 있으면 안 됩니다. 음. 됐죠? 그러니까 뭔가 가려버리니까 무색하게 하다라는 의미도 있어요. Outshine. 뭐뭐보다 A는 B보다 빛나다잖아. 그치? 그러니까 무슨 뜻이 있어요? A는 B를 무색하게 한다라는 뜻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가려버린다는 얘기죠. A가 너무 밝아서 B를 가려버리니까 쇠퇴 소멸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가리다 이런 뜻도 있는 겁니다. 무색하게 하다. Eclipse가. 음. 자, 단어가 또 있네. Zenith가 있. 어, 단어 조금 봅시다. B번에 eclectic은 뭡니까? Eclectic. 취사 선택하는 이죠. 절충하는. 취사 선택하는, 절충하는 이런 의미고. 자, zenith 한번 봅시다. 단어. 최고, 정상. 자, zenith 하면은 천정, 최고라는 뜻이고 그 반대말이 nadir, 천저지. 천저 또는 최저의 의미죠. nadir는. 다음 apex, apogee. 다음에 meridian. Meridian은 자오선이라는 뜻도 있고 절정이라는 뜻도 있지. 절정, meridian. 이 meridian이 우리 주변에 한국 이렇게 아파트 이름 중에 뭐가 있습니까? 월드 메르디안이 있죠. 거기 살아, 살아본 적 있어? 월드 메르디안. 그게 여기서 나온 거예요. Meridian에서 나온 거고. Pinnacle, 다음에 culmination, vertex, summit. Summit 같은 경우는 이제 정상회담 할 때 뭐라고 그래요? Summit talks라고 얘기하죠. Summit talks 하면은 정상회담이 되는 거지. 자, 다음. 자, 이십육 번. At first, 처음이라는 말을 썼다는 것은 나중과는 반대가 된다는 얘기지. 그치? 처음에는 이란 얘기. 걔는 처음에는 공부 열심히 했어. 이 얘기는 뭐야? 지금 안 한다는 얘기야. 그치? but이 있지만 요거. 그치? 이 두 개가 시점의 대조를 보이고 있지. 그러면 얘하고 반대말 들어가면 되겠죠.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플러스의 말이니까 마이너스의 말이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before long은 무슨 뜻입니까? 머지않아 곧 soon의 뜻이죠. 음. 그는 처음에는 정직하고 충성스러웠지만 머지않아 it 가주어 to 이하 진주어를 쓰고 있죠. 자, 그의 두 번째 blank한 행위로 그를 첫 번째 blank하는 것이 필요했다. 만약에 그가 얘가 마이너스잖아. 그치? 긍정의 반대말이니까. 그가 부정적인 마이너스의 행동을 하면 그를 좋게 해야 돼, 나쁘게 해야 돼? 나쁘게 해야겠지. 그럼 두 번째도 마이너스가 들어가야겠지. 그럼 둘 다 마이너스로 연결된 말.
C번뿐이 없죠. Admonish는 뭡니까? 충고하고 훈계하고 경고하는 거예요. 충고, 경고, 훈계. 그러니까 훈계한다라고 보면 되겠지. 그래서 뭐 이런 겁니다. 어, 담배를 너무 많이 펴서 폐가 안 좋아져서 그래서 병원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어, 담배 피면 안 돼요. 그런데 한 달 후에 또 갔더니 폐가 엉망이 됐어. 그럴 때 의사 선생님이 뭐라 그래? Admonish 하는 겁니다. 충고하고 경고하고 다음에 꾸짖고 이렇게 하는 거지. 그게 훈계하는 겁니다. Admonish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잖아. 담배 피지 말라는데 왜 자꾸 펴? 너 그러면은 죽어. 아예 바람을 펴. 뭐 이런 식으로. 음. 자, B번의 steadfast는 꾸준한 지속적인이죠. 음. 꾸준한 지속적인. 그래서 답은 C번인데 treacherous는 배신적인, 배반하는 이란 뜻이죠. 그래서 얘의 명사형도 많이 나오죠. Treachery에서 음, 배반이라는 뜻이죠. 배반, 배신. 그래서 답은 C번이 되고요. 자, scrupulous. 이 단어는 두 가지 의미 모두 다 알아야 됩니다. 양심적인이라는 뜻이 있고, 두 번째 꼼꼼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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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심한, 세심한 까지 알아야 되는 단어죠. 음. 그래. 음. Insidious는 뭡니까? 안에 앉아있네요. 저 새끼 속 안에 뭐가 앉아있는지 모르겠어. 음흉한, 교활한, 그리고 병이 잠행성의 암 같은 거, 그런 것들을 얘기할 때 쓰는 거죠. 음. 자, 이십육 번의 단어가 이제 꾸짖다. 어, 이걸 또 정리를 하고. 자, 이렇게 쭉 보면은 얘 vituperatte 이렇게 읽으면 안 돼. 뭐 커피 이름 아닙니다. Vituperate예요. 음. Vituperate 이렇게 읽지 마. 어, vituperate, 음. Berate 이런 단어들이 있고, 어.
얘는 많이 했지. 오빠 업어줘 문까지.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여자친구하고 술을 마셨어, 홍준아. 응? 그래서 뭐 취했는데 집까지 데려다 줬습니다. 그런데 저 위까지 올라가야 돼, 계단 위로. 그런데 여자친구가 지 몸무게는 생각 안 하고 오빠 업어줘 게이트 문까지. 그러면 화날 거 아니야. 그래서 그 여자친구 비난할 거 아닙니까? 네 몸, 몸무게는 생각도 안 하냐 그러면서. 그래요. 자, 이십칠 번. 이번에는 이제 대명사에 의한 대조입니다. 대명사에 의한 대조. 어, 기본적인 게 뭐가 있을까? some이 있겠죠? Some, others. 근데 대명사에 의한 대조. 이것뿐만 아니라 어른, 아이 이런 것들, 민주주의, 뭐 전제주의, 뭐 이런 것들. 음. 자, 그런데 여러분들 some에다가 동그라미하고 별표하세요. 이 some은 독해할 때, 독해시 some은 굉장히 의미가 강한 겁니다. 그러니까 독해할 때 여러분들이 some을 만나면 저자의 생각과 일치하지 않는 사람들을 묶어서 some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some 이하의 메인이 있겠어 없겠어? 당연히 없겠지. 왜? 저자의 생각과 반대다, 반대되는 사람을 묶어서 some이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some의 내용을 뒤집으면 메인이 나오는 거예요. 그지? 그래서 야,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더라. 웃기지 않아? 이런 게 some이라는 얘기야. 이해가지? 어, 그래서 독해할 때 some이 나오면 some의 생각들은 저자의 생각과 반대되는 사람이, 반대되는 내용이다. 그래서 그 내용을 뒤집으면 또 메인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some 나오면 뭐라 그래? 그 새끼는 이러면서 해석하면 되는 거야. 자, 어, 문제가 바로 또 some이 나왔네요. Some 동그라미 치고 others 동그라미 치면 되겠지. 대명사에 의한 대조입니다. 그러면 얘하고 반대말 쓰면 되겠지. 음. 음. 자, 보자. 어, 일부 사람들은, 어떤 새끼들은 생각하는데 뭐라고 생각합니까? 검은 고양이의 모습이 blank한 징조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검은 고양이는 ominous, 불길한이죠. 그래서 Omen 하면, omen 하면은 얘가 무슨 뜻입니까? Omen. 명사형으로 불길함입니다. 징조인데 불길한 징조를 얘기할 때 쓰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불길한이 반대 뭐가 있습니까? Propitious가 있죠. 좀 더 유망한, 길조의, 운 좋은, 경사스러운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지. 같은 말이 auspicious. 이 aus가 새라는 어근이에요. 그래서 서양 문화에서는 아침에 새를 보면 길조라고 생각을 했어. 그치? 그래서 spi가 보다잖아. 얘가 새고. 그치? 새를 보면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외울 때는 auspicious, propitious. 앞으로 당신의 인생은 picious. 됐지? 쫙 폈다라는 얘기야. 음. 그러면 단어는 지금은 이십칠 번은 어
그 잡식, 잡식성 스펠링이 뭐였죠?
omni. Omni가 전부 다지. Om, omnivorous. 음. 이거 갑자기 배고파?
아, ominous 하는데 비슷해요.
어, 어, 어디? 어, 오멘 나와서. 음. 자, 그리고 지금 단어가 난 얘를 왜 해놨지? 음. 음, 이십팔 번인데. 자, 됐지? 이십팔 번. 덥다, 그치? 자, 이십팔 번은 독해에서 아주 중요시 다루고 있는 테마 중에 하나입니다. 그게 뭡니까? 환경이냐, 유전이냐. 독해에서 잘 나오는 얘기죠. 그지? 뭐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 자, though가 이씨가 있지만, though라는 이씨가 있지만 우리는 아이씨를 잡아주는 게 중요하다고 얘기를 했죠. 음? <clears throat> 자, 일부 사람들은 주장하기를 모든 행동은 learned, 학습된다라는 얘기는 뭡니까? 후천적인 라는 얘기예요. 그치? 그러니까 be learned, 학습된다, 즉 후천적이다, 환경적이다 라는 얘기고, 그럼 얘의 반대말이 들어가면 되겠네요. 음. 하지만 어떤 사람들이 있습니까? That 이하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행동은 blank하다고. 됐지? 음. 어떠한 배움이 발생하기 전에 existing, 존재하는, 배우기 전에 알게 되는, 즉 유전이라는 얘기죠. 답은 nate가 birth의 뜻입니다. 알에서 태, 갖고 태어난 거예요. 그래서 에이번이고 음. 됐지? Posterior 하면은 뒤의 라는 뜻이죠. 음. 자, 타고난 선천적인. 음, 쭉 정리해. Here가 stick의 뜻입니다. 스틱이라는 어근이에요. 그래서 adhere 하면 뭡니까? 그쪽으로 가서 스틱, 들러붙는 거잖아. 그치? 어, 그래서 고수하다. 이게 ad가 to라는 어근이니까 이런 ad 어근을 가진 것들은 대부분 to라는 전치사를 가지고 와요. 음. 됐지? congenital이 있는데, 자, T에다가 밑줄을 꺼보세요. 합, G E N이 birth의 뜻이거든. G N도 함께 가지고 태어난 건데, congenital 하면 특히 이제 병 따위가 선천적일 때 주로 많이 쓰이는 거야. 그치? 그래서 선천성 기형을 congenital deformity라고 얘기를 합니다. 얘가 선천성 기형이죠. 음. 자, 조금 더 있어. 여기. 한 개 가지고 태어난 거잖아. 그지? 음. Indigenous도 R에서 genibus죠. 이때 di는 강조로 쓰인 겁니다. 그래서 아, 태어날 때 같이 갖고 태어난 거죠.